오십 대, 육십 대 중년 여성을 위한 컬러 매치 공식. 요즘 이런 경험 있으세요? 분명 단정하게 입었는데 거울 앞에서는 괜찮다가 사진을 찍어보면 왠지 더 나이 들어 보이고 전체가 칙칙해 보이는 느낌. 사실 이건 스타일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색 조합 때문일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옷장에 있는 옷만으로 오십 대, 육십 대 중년 여성이 가장 세련돼 보이는 상의와 하의 컬러 매치 다섯 가지를 아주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영상 보시면서 아, 이래서 달라 보였구나 바로 느끼실 거예요. 왜 컬러 매치가 이 나이에 더 중요할까요? 오십 대, 육십 대가 되면 얼굴 톤, 목선, 체형 변화 때문에 색이 주는 영향이 훨씬 더 커집니다. 그래서 이제는 유행색보다 얼굴이 편안해 보이는 조합이 훨씬 중요해요. 자, 바로 볼게요. 첫 번째 조합입니다. 아이보리 상의에 소프트 네이비 하의. 가장 기본이지만 가장 세련돼 보이는 조합이에요. 아이보리 상의는 얼굴 톤을 부드럽게 살려주고 소프트 네이비 하의는 하체를 슬림하게 정리해줍니다. 복부 중심 체형이라면 아이보리 여유핏 니트나 블라우스, 배꼽 아래 기장으로 입어주시고 네이비 일자 팬츠에 앞만 살짝 넣어 입어보세요. 하체가 통통한 체형은 아이보리 셔츠나 블라우스에 네이비 스트레이트나 세미 와이드 팬츠가 좋고요. 상체가 마른 체형은 짜임 있는 아이보리 니트로 볼륨을 보완해주시면 좋습니다. 네이비색 하의를 입는 것만으로도 인상이 훨씬 편안해 보여요. 두 번째 조합입니다. 베이지 상의에 차콜 그레이 하의. 체형 커버력이 정말 좋은 안정적인 조합이에요. 베이지 상의는 상체를 부드럽게, 차콜 그레이 하의는 하체를 묵직하게 잡아줍니다. 복부나 힙이 있는 체형은 베이지 일자핏 상의에 허벅지부터 떨어지는 차콜 팬츠가 좋고요. 전체적으로 통통한 체형은 베이지를 너무 밝지 않게 톤 다운해서 선택하고 차콜로 무게감을 조절해주세요. 대비가 강하지 않아서 몸이 커 보이지 않는 조합입니다. 세 번째 조합입니다. 연그레이 상의에 크림 컬러 하의. 밝은 하의가 부담스러운 분들께 가장 추천하는 조합이에요. 연그레이 상의가 중심을 잡아줘서 크림 하의도 차분하게 보이게 해줍니다. 하체가 부해 보이는 체형은 어깨선이 정리된 연그레이 상의에 주름 없는 크림 일자핏, 상체가 짧은 체형은 상의는 허리선까지, 하의는 하이 웨이스트로 입어보세요. 진회색 상의보다 연그레이가 얼굴선을 훨씬 살려줍니다. 네 번째 조합입니다.
Dusty pink 상의에 warm gray 하의. 자연스럽게 여성스러워 보이는 조합이에요. 채도 낮은 dusty pink는 나이에 부담 없이 혈색을 살려주고 warm gray 하의가 전체를 안정시켜줍니다. 상체에 볼륨이 있다면 브이넥이나 반오픈 디자인으로, 어깨가 좁다면 텍스처나 디테일이 있는 상의를, 하체가 묵직하다면 흐르지 않는 소재의 warm gray straight fit을 추천해요. 여성스러움이 살아납니다. 다섯 번째 조합입니다. 머스터드 올리브 그린 상의에 dark brown 하의. 세련됐다는 말 많이 듣는 조합이에요. 올리브 그린은 피부 톤을 정리해주고 dark brown 하의는 하체를 단단하게 잡아줍니다. 복부 중심 체형은 힙선을 덮는 기장의 상의로, 키가 작아 보이는 체형은 상의는 단정하게 하의로 무게감을 주세요. 그린의 블랙보다 올리브 그린의 브라운이 훨씬 부드럽습니다. 오늘 핵심만 정리해 볼게요. 상의는 밝고 부드러운 색, 하의는 무게감 있는 중간톤, 컬러는 톤 다운된 색으로 체형을 숨기는 게 아니라 정리해주는 도구라는 것. 오늘 소개한 상의하의 컬러 매치는 지금 옷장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조합들이에요. 댓글로 가장 마음에 든 조합 하나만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더 쉽고 멋진 코디법으로 찾아올게요. 멋진 하루 보내세요.